네, 안녕하십니까. 6월 10일 금요일 주식에 대한 얘기 방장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잠시 볼게요. 코스피가 어떻게 됐나 업종 차트를 볼게요. 상당히 오늘 코스피가 2600 밑에까지 하회선했죠. 보시다시피 조금 우려되는 상황이 코스피가 이런 형태, 이 형태까지 떨어졌네요. 보니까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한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지금 위까지 떨어졌죠. 저는 제가 보니까 한 2000, 이 저점까지 떨어지면 여기 저점 2547 정도 떨어지는 순간 <laughs> 좀 우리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2540 정도. 그래서 걱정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잠시 시황을 잠시 볼게요. 시황을 간단히 살펴보면 오늘은 코스피 아시다시피 2595고요. 코스닥은 869.66인데 외국인하고 기관 다 매도예요. 지금 순매도고요. 개인만 오늘 1조, 개인만 오늘 1조 정도 순매수를 했습니다. 개인이 이게 전기전자와 금융업종을 집중 매수했네요. 보니까요. 지금 LG전자가 신저가예요. 지금요. 삼성전자, LG전자 신저가 지금. 그래서 그렇고, 자, 원달러 환율은 이제 또 올랐네. 원달러 환율은 0.95 상승한 1268.90원에 마감했습니다. 주요 이슈로는 주요 이슈로는요, 아마 한은에서 기준금리 추가 인상을 할 것 같다. 그래서 현재 기준금리 연 1.75에서 그래서 그 금융리가 어느 정도 올지 모르겠습니다. 미국 5월 CPI 월가의 전망은 상승률이 8.3%, 중국도 2%, 물가가 2% 상승했는데요. 상하이 재봉쇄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K바이오 13% 바이오 USA 대거 참가돼서 제가 계속 이거를 언급했는데 임상예정 제약 바이오주는 한번 우리가 검토를 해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했었어요. 이야기를 계속 했었는데, 지금 근데 크게 이 이야기가 나온 지 꽤 오래됐는데요. 보시다시피 1개월 동안 나이백이나 올릭스 같은 경우가 AL바이오라든가 레고캠바이오, 에클 이런 것들이 상당히, 특히 나이백 같은 경우 28% 올랐어요. 1개월 동안. 이런 테마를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얼어붙은 IPO 시장 하반기 대회 쏠리는 눈. 그래서 하반기 상장 기대 비상장주를 한번 볼게요. 뭐가 있는가, 뭐가 있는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관련 뉴스 한번 볼게요. 제가 뭐가 있는지. 하반기 IPO 되게, 작년에 IPO가 참 좋았는데요. 현대엔지니어링이 상장이 철회됐는데, 자, 대명에너지, 보노로이, SK실더스, 윈스토어, 대림페이퍼 되어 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 상장이, 전 현대엔지니어링 괜찮다고 봤는데 상장이 철회돼 가지고요. 이게 지금 다시 하반기에 될 수 있을랑가 모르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상장 IPO 관련해서도 한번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reopening주 경기 침체 복병. Reopening주가 아시다시피 제가 잠시만요. Reopening주 한번 볼게요. 관심 종목에 reopening주가 왜 이렇게 안 좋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Reopening주가 보기보다 상당히 좀 괜찮았어야 되는데 reopening주가 지금 이렇게 안 좋아 버리면 이게 좀 솔직히 조금 걱정스러운, reopening주가 제가 올려놨거든요. 별로 안 좋아요. Reopening주가 최근에. 이게 코로나 이후 reopening주가 막 이야기 많았었는데 여행주도 볼게요. 그거 별로 안 좋아요, reopening주가. 그래서 이거를 개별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했는데요. 특히 영화 관련주가 좀 괜찮다는 이야기 하죠. 영화가 있나 여기 지금 여기 엔터 쪽이요. 엔터 쪽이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일단은 접근 지출, 소비 지출하고 있으니까 영화 쪽이 괜찮지 않냐. 뭐 우리나라 그 상도 많이 받았으니까요. 그럼 한국 증시 MSCI 선진지수 편대가 MSCI 그 한국 증시 올해 낙제점 받았죠. 그래서 뭐 모르겠습니다. 24일 새벽 편입 여부 결정된다는데요. 자, 화물연대 파업에 시멘트 재고 바닥 콘크리트 타설 차질돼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건자재, 시멘트, 콘크리트 뭐 이런 것들 주식 주가를 좀 많이 최근에 좀 최근에 많이 떨어졌는데 최근 요 콘크리트 건자재 쪽 한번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강시업적으로는 마리화나가 지금 오늘 떴고요. 스마트 자율주행, 그 세 번째 사료비료, 참 사료비료 테마도 참 대단하네요. 계속 이걸 언급이 됐네 보니까요. 참 그래서 오늘 시장 여기까지 하고요. 82평 눌림목 오늘 단타 시뮬레이션 잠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라닉스 볼게요. 라닉스 뭐 좋았네요. 라닉스는 여기서 뭐 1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라닉스 거래량도 괜찮았고요. 라닉스는 충분히 거래량 보시면 1분봉으로 잠시 보면 이게 1분봉으로 보는 게 상당히 좀 위험한 기법이죠. 1분봉을 제가 잘 안 봅니다. 하지만 1분봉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여기서 걸려 들어옵니다. 그래서 쭉 올라갔죠. 충분하게 5% 먹을 수 있는 자신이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DY도 오늘 종목 잡힌 게 시초에 먹을 수 있는 어떤 감각이 좋은 주가 좀 많아요. 그죠? 이런 것도 아침에 시초에 잘만 잡아서 충분히 이까지 먹을 수 있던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괜찮은 종목이 많이 보이네요. 국영GME도 괜찮아요. 걸치고 올라갔죠. 걸치고 올라가서 뭘 보냐면 이 분홍색의 피보나치 32.8도선을 보고 이걸 뚫고 올라가면 사도 되고요. 아니면 요 눌림목도 괜찮아요. 요 눌림목도.
자, 그리고요, 오늘 많이 했던 게 유니트론텍. 오늘 상당히 괜찮은, 오늘 굉장히 좋아요. 근데 유니트론텍 아주 좋아. 자율주행차네요. 유니트론도 굉장히 이제 점진적으로 올라갔어요. 이렇게 점진적으로 올라가죠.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은 종목이었습니다. 5장, 이건 결국 이건 시초에 먹는 거예요. 근데 한번 볼게요. 그리고 유인텍, 유니트론텍 아침 시초에 잡혔고요. 시초에 잡힌 것 중에 거래량이 괜찮은 게 한 4만, 현대건설이 조금 약간 이거 좀, 여기서 현대가 조금 10시 59분에 잡혔는데요. 별로 크게 썩 한 2% 먹기도 쉽지 않았네요. 이건 무거운 주죠, 현대건설은. 한일화학 어떨까? 한일화학은 그 가벼운 주인데, 59분에 잡혔네. 아, 이건 붕 떠버렸네. 여기서 이런 종목은 안 들어가는 게 낫겠죠. 아침에 붕 떴죠. 여기서 한번 힘 실리고 횡보하다가 두 번 힘 실렸죠. 이러면 힘이 있는 그 다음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건 자, 결국 아침 시초에 먹는 거 한번 확인해 봤고요. 자, 오늘 이 눌림목 거래의 대표적인 거 한번 볼게요. 자, 눌림목 거래의 대표적인 세력주 4등분선. 자, 라닉스 볼게요. 라닉스랑 볼게요. 라닉스가 어떻게 되나? 라닉스도, 별론데요. 라닉스 이런 형태에서 올라가는 거죠. 싫어하죠. 이렇게 붕 떴다가 여기서 어느 형태가 이쁘다 그랬죠. 여기서 한번 눌려줬다가 다시 치고 올라가는 걸 저희가 먹는 거죠. 별로 모토렉스 볼게요. 모토렉스는 오늘 어떻게 되나? 모토렉스 별로네요. 아, 이런 <laughs> 종목은 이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요. 그죠? VI 더블 했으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오늘은 뭐 4등분선이 별로 안 좋았고요. 시초 단타를 볼게요. 없고요. 스윙 단타 0 바닥 돌파 이런 것도 있는데, 볼게요. 라닉스 계속 잡히죠. 지금 라닉스 오늘 황금 날개네 보니까요. 날아다니네 보니까. 라닉스 한번 볼게요. 이것도 참 있는 거 하기 힘들죠. 서진모터스, TK 케미칼 괜찮았네요. 그죠? 오늘 이렇게 파리 평목을 걸치면서 통과를 하고 거래량도 좀 괜찮았고 점진적으로 올라가니까 이런 종목이 되게 좋습니다. 자, 괜찮았네. 아셈스도 괜찮아요. 그죠? 10시 29분에 잡혔네. 10시 29분에 여기서 요 눌림목이 원래 이거 지켜보다가 10시 29분에 앞단에 어떤 형태로 되는지 보고 여기서 눌렸다는 거, 여기서 눌림을 보고 올라가는 것도 괜찮았겠네요. 거래량 한번 볼게요. 터지고 여기서 한번 더 터지고 쭉 뻗었다가 요거 뭐 일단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조금 감소하는 게 좋아요. 그죠? 자, 그럼 태소의 200일 신고가를 볼게요. 200일 신고가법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는데 조금 틀려요. 200일 신고가법은 스맥, 아유, 스맥도 괜찮네요. 34원이 잡혔는데 요 34분 잡혔으면 이 정도 잡혔겠네. 괜찮습니다. 스맥도. 스맥은 뭐 안 주식이죠.
공작기계네요. 뭐, 외국인이 좀 들어왔네. 스맥도 아직 괜찮아요. 그죠? 자, 구간 매수법을 볼게요. 라닉스 계속 잡히네. <laughs> 라닉스 날입니다. 안 잡히는 게 없어요. 라닉스도 솔직히 여기서 요거 맘 잡고 들어갔으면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맘 잡고 1분봉으로 라닉스 충분히 우리가 거래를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요 부분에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 1분봉인데 여기서 치고 맘 잡고 여기서 특히 1분봉에서 보면 전 이 부분을 상당히 좀 강조를 하고 싶어요. 요게 보면 어떻게 보면 기준이 핵심이 되는 거죠. 요 음봉이 여기 그렇습니다. 자, 네, 다음에는 제가 200일 신고가 기법 있죠. 신고가 요거 한번 고민 어떤 형태로 세팅을 하는지 한번. 이게 200일 신고가 같은 경우는 누가 만드느냐면 주식 태소님께서 만들어 놓은 기법인데 한번 다음에 검토를 하는 거, 이걸 어떻게 설정할 건지 200일 신고가 기법을 한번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주말인데요. 아, 내일 주말인데 오늘 또 성투하시고요. 지금 주가가 코스피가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조금 투자에 조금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